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탈출보험이에요. 오늘은 유병자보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유병자보험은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이 가입을 하는 보험 상품이에요. 보험사에선 두 가지 이유로 유병자보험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아픈 분들도 보험사를 통해서 보험 혜택을 주려고 하는 것과, 두 번째는 예전엔 건강한 사람만 보험을 가입시켜도 보험사를 운영하는데 문제가 없었으나 이제 건강한 사람이 포화 상태라 가입자를 늘리려고 유병자 보험을 만든 겁니다. 어찌 보면 보험사 입장에선 고객들에게 아프지만 가입시켜줄게, 대신 보험료 비싸, 그래도 고맙지? 라는 소위 배짱 영업이었지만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도 최소한의 보장을 받을 수 있으니 너도 나도 가입을 한 것이지요. 물론 이런 말은 고객들에게 하면 안 되지만요. 또한 유병자 보험은 실손보험과 정기보험으로 나뉘는데요. 유병자 보험이기 때문에 정기보험은 보장이 일반 보험에 비해 낮습니다. 또한 실손에서는 비급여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그것까지 보장해주기엔 보험사 입장에서 손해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하지만 모든 보험사가 이런 배짱 영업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정말 진심으로 위하는 회사도 있으니 오해는 하지 마세요. 유병자 보험이 출시가 되면서 이득을 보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특히 60대가 넘으신 어르신분들이 대표적이죠. 보장을 많이 받으시고 평생 보험에 대해서 모르시다가 보장을 받으시니 신기해하시는 분들도 있으셨어요. 유병자 보험은 정말 보험을 가입 못하시는 분들에게는 혁신적인 상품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수술에 대한 사례를 하나 가지고 오겠습니다. 안녕.